우리 사람은 사는데 태어나면서부터 관계 속에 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제일 먼저 만나면 요즘에는 부모님 만나는 게 아니라 의사부터 만나지요. 요즘 태어난 애기들은 의사부터 만나. 어쨌든 그, 그, 그래도 의사 만난다 하더라도 부모님부터 만났다고 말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 만나죠. 형제를 만납니다. 가족을 만나고 이웃을 만나고 그런 관계 속에서 또 조금 더 크면 친구들 관계 속에 있고, 또 이제 성장하면 직장의 동료들이 있고, 또 사업의 동료들도 있고, 또 이제 교회 나오면 교회 성도들의 그런 관계 속에 삽니다. 어디 가든지 그냥 관계 속에 다 살아요. 근데 우리는 믿음의 사람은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의 아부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의 다스리는 자고 그에 속해 있는 자고, 하나님은 이 세상에 이렇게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고, 그런, 그래서 그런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아버지시고 만물의 주인이시고, 오늘 우리는 피조물이고 그리고 자녀가 되고 또 그 만물을 다스리고 그리고 관리하는 청지기적인 직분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뜻에 맞게 이렇게 모든 일을 다 다스리고 관리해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그래서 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주관하고 이렇게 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게 우리 사람의 일이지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그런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좀 알아야 돼. 하나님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지. 전에는 우리가 옛날에는 효도가 뭐냐 그러면 아무 부모님이 아무 일 안 하고 집에 그냥 편히 놀고 계시게 하는 것이 효도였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부모님이 싫어하셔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부모님이 기뻐하실 일을 하게 하는 거예요. 부모님의 존재의 가치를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기뻐하실 일 하지. 그게 효자예요. 효자 개념이 달라졌어요, 그전하고. 지금은 이제 별로 농사일 안 하시는 분이 별로 많지 않으니까, 전, 전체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그 일 안 하는데 그럼 가만히 있으면 뭐냐? 부채냐? 그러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기뻐하시기 위해서 삶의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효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의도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랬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그리고 이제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의 뜻 분별해야 돼. 이것이 효도인지 아닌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일인지 아닌지 이걸 우리는 잘 구분해야 됩니다. 분별하라 그랬어요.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때 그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오셔서 이 세상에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말합니다. 전도하러 오셨고 봉사하러 섬기러 오셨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결국에 그 다 하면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오셨어요. 아버지의 뜻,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 내가 온 것은 나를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을 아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기준이 어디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당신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아버지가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돼요. 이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이제 우리가 사 단계적으로, 사 단계적으로 이렇게 한번 찾아보겠어요. 아버지의 뜻은 무엇이냐? 첫 번째 아버지의 뜻은 영생을 얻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영생을 얻는 것. 삼십팔 절 말씀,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어요? 그 아버지의 뜻이 거기 나옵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보내신 이의 뜻은 뭐냐? 그러면 사십 절에 가면 거기 답이 나옵니다. 그 결과가 나와요. 사십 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거기 보면 다시 제가 다 질문하겠어요. 아버지의 뜻이 뭐예요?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뭐예요? 영생을 얻는 거예요. 영생을 얻는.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원치 않으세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뭐예요? 구원 얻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십 절 말씀처럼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다 구원받는 거예요. 영생이 뭐냐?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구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죠. 성경의 디모데서에도 보니까 아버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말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말하면 영생을 받는 거예요. 모든 사람. 예수를 보고 믿는 사람마다 다 구원을 받는 거예요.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 그래서요. 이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아버지. 사람, 사람은 자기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어요. 자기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진리를 구원할 수도 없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도 못해요. 사람은 스스로 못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사람은 영원한 멸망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고 그대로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사람이 그를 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게 하는 그런 일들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건 다 외우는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외우겠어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요. 그 다음 구절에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이 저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한 아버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그냥 있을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을 보내서 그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게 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덧입혀졌어요. 그런데 또 보니까 구체적으로 그렇게까지 아들을 보내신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을 받게 하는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것이 뭐다? 아버지의 뜻이다. 누가 그러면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누가? 믿는 사람이죠. 답은 믿는 사람. 자, 한번 제가 질문해요. 답 해보세요. 답 가르쳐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참 하여튼 시험 선생님이 아주 이런 선생님만 있으면 좋겠어요. 자, 누가 영생을 얻죠? 그리고 가르쳐줘도 대답도 못하네. 다시, 다시 질문. 누가 영생을 얻지요? 믿는 사람. 아, 그 말하기가 그렇게 어렵구만. 그렇게 어려워. 오직 예수를 믿는 사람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세요. 자, 믿으면 자신과 가정이 구원을 얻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돼요. 오늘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우리의 가정과 우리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고 내가 영생을 얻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영생을 맛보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두 번째 단계, 영생을 얻은 사람의 두 번째 단계, 그 다음에는 세례를 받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그럼 어떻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랬어요. 세례를 받는. 한번 이 말씀을 찾아보겠어요. 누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누가복음 칠 장, 누가복음 칠 장. 여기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칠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와요. 자, 찾았으면 읽겠어요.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반대로 어떤 사람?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아멘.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백성과 세리들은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의롭다고 인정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러나 거기 보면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세례를 받지 않았어요.
세례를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 이런 말을 종합해 보면 아하, 세례 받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있어요. 마태복음에 보면 그랬어요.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세례를, 세례를 주라 그랬어요. 세례를 주라. 제자를 삼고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내용입니다. 명령하신 것이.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았어요. 받았으면 그 다음 단계에 할 일이 뭐냐면 세례를 받는 일이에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영생 얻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두 번째 단계, 그 다음 단계는 모든 사람들이 다 세례를 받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죠. 세례는 이미 예수 믿은 사람들, 응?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 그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 이게 세례예요. 그렇게 보이네요. 순종해야 돼요. 그러니까 왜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왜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주님 말씀하셨으니까. 주님 명령하셨으니까 그랬어요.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세례라는 절차를 겪었어요. 겪었어요. 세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일들을 믿, 내가 그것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 세례 중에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분의 그 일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분 때문에 내가 이렇게 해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으므로 그분이 나의 구세주가 되는 거예요. 내가 그분 때문에 구원받았으니까. 그분을 뭐라고 그래요? 구세주. 그분을 또 우리가 부를 때는 뭐라고 부르냐면 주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한번 같이 합시다. 주여. 다시 한번 해요. 주여. 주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옛사람은 그분이 죽으실 때 우리도 죽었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오늘 우리도 믿음의 소망을 가진 거예요. 마지막 때에 주님이 재림에 오실 때는 우리도 다 무덤 속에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리라. 영광을 돌린다고 그랬어요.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의 뜻이 보니까 아하, 이게 영생을 얻고 구원받은 다음 예수를 영접해서 믿으면 구원, 세례도 받아야 이게 아버지의 뜻이구나. 세례 꼭 받아야겠구나. 아직 안 받으시면 꼭 받으시기 바라요. 제가요, 목회 중에 세례를 안 받고 죽은 사람이 있어요. 봤어요. 어떤 분이 있냐면 예수를 일찍 믿었어요. 믿어서 다른 친구들도 예수 믿자고 해가지고 사람들을 전도했습니다. 전도했는데 그 전도에서 처음 나오신 분은 그냥 말씀을 듣고 쉽게 그냥 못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말씀 따라서 그냥 쉽게 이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이분도 이제 세례를 안 받았으니까 자꾸 뭐 세례를 받으시라고 그래가지고 세례를 받아요. 받으려고 이제 세례 받으실 분들 공부하잖아요. 공부해. 그래서 이제 공부도 하고 다 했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나는 저 사람보다 훨씬 오래전에 예수 믿었는데 저 사람 내가 전도해가지고 예수 믿 세례 받는데 나도 똑같이 한다? 이게 자존심이 상하는 거예요. <laughs> 자존심이 상해. 아, 그러니까 다 공부하고 세례식을 하는 날 안 와버려요. 그것을 몇 번을 반복해요. 그러더니 나중에 귀신 들어가지고 죽더라고. 그래서 그 사람 세례 못 받고 죽었어요. 얼마나 안 됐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꼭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아야 하나님은 은혜예요. 두 번째 단계. 예수 믿고 영생을 얻는 것이 첫 번째 아버지의 뜻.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세례를 받는 것이 두 번째의 뜻. 세 번째, 그 영 세례를 받았으면 거룩하게 사는 것이 세 번째 아버지의 뜻이. 세 번째, 그 거룩하게 거룩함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거룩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함을 이루는 것은 우리가 구별되고 깨끗하게 사는 거예요. 이것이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이 거룩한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하냐 하면 간단해요. 내가 육체대로 살지 아니고 육신의 욕, 정욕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래서 그 인도하심을 받고 사, 그 인도하심 따라서 사는 거예요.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할렐루야. 그것이 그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거룩하게 사나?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육체욕 정욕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 거룩한 삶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깨끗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요. 왜 그래요? 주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그 앞에 서려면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 주님 우리에게 자꾸 거룩해지라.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어요? 거룩해질 수 있는 길이 하나 있는데 그 성경은 제가 그냥 어, 말씀만 하겠어요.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입니다. 이 말은 그런 거예요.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때 거룩함을 이루어서 자신을 깨끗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 뭐 제가 요약한 말입니다. 그 말은. 그래서 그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라 이거지. 두려우면 하나님 앞에 서기가 존엄스럽죠. 제가요, 중학교 일 학년 때 성가대를 서봤어요. 성가대. 성가대를 쓸 때 어떻게 그, 그 경건하게 서라고 가르쳐줬던지 달달달달 다리가 떨려가지고 말이요. 성가대를 서는데, 응? 성가대 그때 여기 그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저기 이제 어른들이 개척해서 그쪽으로 갔는데, 옮겨갔는데, 아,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이런 성가대도 아니요. 그냥 섰는데 그 옆에 있는데 중학교 일 학년 때요. 그때 성가대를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가대가 얼마나 경건해야 한다고 가르쳐 받았던지 서는데 그냥 앉았는데 달달달달달달달달 떨리는 거예요. 나 그렇게 떨려본 거 그 후로는 안 떨려봤어. 그렇게까지. 아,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들어요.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들면 그렇게 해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 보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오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까이 나아갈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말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렇게 돼요. 하나님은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거룩하게. 두려워하는 마음. 요즘에 애기들이요, 할아버지, 할머니 보듯이 그렇게 좋아하고 그렇게만 가면 안 된다고. 할머니는 좋아요. 겁나게 좋아요. 안 무서워요. 할머니 무서워하는 애기들 없더라고. 그리고 그, 그렇게 좋아하는 단계에서 좀 지나면 아빠 엄마가 무서워. 아빠 엄마한테는 훨씬 할아버지 할머니보다 무섭습니다. 안 되면 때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안 때려. 무조건 이뻐하거든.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우리 교회는 별 많지를 않으셔가지고 대답도 없고 반응도 별로 없네. 그러니까 <laughs> 반응이 별로 없어. 아, 그런데 말이에요. 그 애기들이 저 아빠 엄마한테 가면 아니야. 그러니까 아빠 엄마가 가르치는 교육에 저들은 그 부모님 밑에서 그렇게 자랐으면서도 아이고 할아버지 할머니다가 내 매, 완전히 맡겨놓으면 안 되겠어. 그리고 데려가 버려. 그러더라고. 그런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그러면 애기가 거기 저 아빠 엄마하고 가면 할아버지 할머니 때보다 훨씬 군기가 딱 잡혀. 밥 먹을 때 딱딱 먹어야 하고. <laughs> 그래 할머니는 어때요? 막 따라다니면서 떠먹이고 그러잖아요. 근데 지 엄마 아빠는 그렇게 안 해. 안 먹어? 그래서 혼내. 그래 두려울 마음이 들 때 군기가 딱 잡혀갖고 애기가 반드시 잘 크더라고. 그렇거든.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앞에 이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돼. 거룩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단계다 그 말이지. 그래 우리 성도들 여러분, 내 정욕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주의 은혜를 따라서 주 따라 살고 인도하심 따라 살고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의 단계예요. 네 번째 단계에 우리가 거룩함을 이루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세 가지 한 번에 그 하나로 묶었어. 근데 그 세 가지가 있다고.
한번 그 말씀 외워보겠어요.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이니라. 그렇죠. 그 앞에 세 가지만 외우지 말고 뒤에 것을 봐요. 그 뒤에 보면 이것이 너희를 향한 아버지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오늘 우리는 지금 아버지의 뜻을 생각하는 중이거든. 아버지의 뜻이라고 그랬어요. 그 뜻 중에 첫 번째가 기뻐하는 거죠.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뻐할 수 있어요? 주님의 기쁨이 우리 속에 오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뜻. 내 기쁨이 너희 속에 충만하게, 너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내 기쁨이 너희 속에 있게 하겠다 그랬어요. 주면 너희 기쁨이 너희 속에 들어가면 너희가 기쁨이 충만하라. 내, 내 평안을 너희에게 주니 그럼 평안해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기쁨이 우리 속에 오면 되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 일시적인 거지요. 영원하지 못해요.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를 진정한 기쁨으로 영원히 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건 다 한계죠. 그래서 이랬어요. 주님이 지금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 말씀이 뭐냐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게 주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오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의 기쁨이 어떻게 하면 올 수 있어요? 기도하면 돼요. 기쁨을 주옵소서. 성령의 은혜를 주옵소서. 기쁨이 구하면 돼요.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살고 성, 성령 안에 살고 성령을 쫓아 살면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성령 안에 살 때 성령이 우리에게 열매를 주세요. 사랑과 희락, 두 번째예요. 두 번째 희락, 기쁨의 은혜를 주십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거기 보면 기도하는 것이지요. 기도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 말씀이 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에이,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한대? 그래요. 그렇게 쉬, 그런 게 의미가 아니고 기도하는 생활을 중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생활 중단하신 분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뜻이 아니에요. 기도하는 생활을 끊임없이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걸 중단했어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말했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는 죄, 죄를 그랬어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거기는 죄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그렇게 중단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기도 생활을 꾸준히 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매일 만납니다. 이거 기도 생활을 해야 돼요. 기도 생활을 해야 돼요. 여러분, 저, 여러분, 제가 늘 얘기하는 말씀이 있어요. 말씀 중에. 내가 우리 가정의 영적 파수꾼인데 파수꾼이 쉬어버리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파수꾼이 집안에 우리 영, 우리 가정의 영적 파수꾼이 쉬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니까 기도를 그렇게 해서 끝 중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속해야 돼. 우리 가정은 그래야 살지.
제가 우리 성도들 이래서 아픈 것을 위해서 기도할 때면 꼭 이제 하나는 습관이 생겼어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정에 어둠의 영이 역사하면 다 물러가게 하시고 그랬어요. 그래야 어둠의 영이 역사 안 해야 가정이 평안합니다. 어둠의 영이 역사하면 가정이 불안하고 그리고 병이 거기서 생겨요. 응? 가정이 불안하면 병이 거기서 생긴다고. 거기서 생겨나기 출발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가정이 이 성령의 은혜로 평안. 우리 가정이 지금 좀 불안하고 막 이제 불평이 있고 가정이 평안치를 않고 지금 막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좀 있다. 마음이 안 편해. 그러면요, 아, 우리 집에 마귀가 역사해가지고 이놈이 장난을 치고 있구나. 그때는요, 빨리 기도해야 돼. 기도해서 우리 집을 어지럽게 하는 어둠의 역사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결박받고 떠나갈 때 꼭 그 말을 붙여야 돼. 떠나가라 그러지 말고 결박받고 떠나갈 자. 한번 해요. 시작. 결박받고 떠나갈 자. 다시요. 시, 이 층에 계시면 시작. 결박받고 떠나갈 자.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냥 물러가라 물러가라 그러지 말고. 우리 집안을 어지럽게 하고 복잡하게 하는 어둠의 영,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기도해요. 그 기도. 기도하면 하나님께 기도가, 그런 기도하면 하나님하고 가까워지잖아요. 그런 사이에. 하나님 그래서 기도하라는 거지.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하라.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했습니다. 세 번째, 감사하라. 그렇죠. 범사에 감사하라고 그랬어요. 항상 혈, 우리가 형통할 때는 물론 뭐 감사하고 좋지요. 그러나 형통하지 않을 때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걸 생각할 때 좀 복잡해. 형통하지 않을 때 어떻게 감사하냐? 그러면 지금까지 지내온 일들로 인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지내온 일들. 앞으로는 지금, 지금 현재는 어려워. 그러나 과거는 과거에 하나님이 나를 있게 해서 여기까지 오게 했어요. 그 일들로 감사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왜 감사하지 못할까? 왜 어떤 분이 그걸 이렇게 묘사를 잘 해놓은 것을 봤어요. 이렇게 설명하더라고. 왜 감사하지 못하냐? 그러면 사람이 욕심이 있어가지고 이 자기의 욕심의 한계가 여기까지인데, 이 범위인데 여기까지 다 차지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욕심에 차지를 않으니까 그것을 불평한다는 거지. 이게 왜 감사하지 않느냐? 그래서 그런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의 기준이 이만큼 세워놨어요. 그런데 그만큼 안 차. 자기가 게을렀든지 뭘 어떻게든지 뭐 했든 이유가 어떻든 간에 차지를 않았어요. 그러면 그 안 찬 그 공백 때문에 그걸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다 이것이죠. 여러분, 우리 성도들 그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것은 이제부터 우리가 사는 것은 이렇게 영생을 얻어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세례를 받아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거룩하게 살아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coughs> 이런 일들을 잘 분별하는 거예요.
이걸 잘 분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의 네 번째 단계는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에요. 오늘 이 아버지의 뜻이 우리 연세교회 성도들에게 가득 차서 그런 삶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를 지금까지 하나님이 이렇게 놔두고 사는 것은 왜 그럴까? 아버지의 뜻이 더 이루어져야 돼. 아직도 안 이루어진 게 많으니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셔요. 아버지의 뜻은 지금 여러 가지 설명했어요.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직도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 할 일이. 그러니까 할 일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할 일이 다 있죠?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할 일이 많이 있다고. 왜? 아버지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일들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놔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서 빨리 해. 그러면 이제 안 해. 그러면 또 해. 못해! 빨리 해. 아, 못하냐고! 빨리 빨리 하지! 하나님 불렀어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있고 <laughs> 안 듣고 하나님의 이 뜻을 위해서 놔뒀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 점점 그래. 어서 빨리 해. <clears throat> 어서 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니까 안 해. 이제 고함질러. <laughs> 당연히 그러죠? 안 하면 말 안 들으면 막 그러잖아요. 고함질러. 소리가 커져. 그렇죠? 하나님께서 이래. 우리는 그의 뜻을 이루어며 가며 이루어 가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이에요. 오늘 우리가 가는 어디 곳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좋은 일들이 우리 성도들 중에 늘 함께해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오늘도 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 중에 늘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